안녕, 영아들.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예요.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안녕 영아들, 안녕 영아들, 영아부 예배 지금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우리 모두 말씀 들어요. 안녕 영아들, 안녕 영아들, 영아부 예배 지금 드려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 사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너무 좋은 일, 너무 신나는 일이 있으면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우와, 여기 친구들이 보이네. 믿음이가 말해요. 어제 우리 아빠가 터닝 멍간을 사줬어. 옆에 있는 사랑이도 말해요. 어제 나는 엄마 아빠랑 뻥뻥뻥 터지는 불꽃놀이에 갔다 왔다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친구들에게 말하고 싶은 너무너무너무 좋은 일이 나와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뿅뿅뿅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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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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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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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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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여자들이 울고 있어요. 예수님 죽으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과 그리고 창과 그리고 가시면류관에 피가 주르르 흐르고 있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려나 봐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여자들이 울고 있어요. 여기는 예수님의 무덤이에요. 무덤 앞에 군인들이 지키고 있어요.
나는 로마 군인 무덤을 지키고 있지. 나는 로마 군인 무덤을 지키고 있지.
예수님이 죽은 지 3일이 됐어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가 몰래 몰래 예수님의 무덤으로 가고 있어요. 우와! 저기 좀 봐봐. 군인들이 무덤을 지키고 있어. 예수님 보고 싶다. 그때였어요. 갑자기 땅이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흔들리더니 하늘이 열리고 거기에서 천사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모습을 본 군인들은 얼음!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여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천사는 돌문을 열고 그 안에 있었어요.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는 얼른 무덤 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예수님은 여기 없다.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 그리고 이 기쁜 소식을 어서 제자들에게 가서 알리렴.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너무 놀라고 기뻤어요. 얼른 달려가려고 하려던 참에 갑자기 예수님이 뿅 하고 나타났어요. 어! 놀라지 말라. 나는 예수다. 지금 내가 제자들에게 곧 갈 거라고 전해주어라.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막달라 마리아와 마리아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뛰어가기 시작했어요. 와, 제자들이 많은 곳이에요. 막달라 마리아는 소리쳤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외쳤어요. 우리도 같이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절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부활절에 어떤 행동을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우와, 너무 잘했어요. 두 번째, 죽음을 뚫고 일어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뚫고 일어나는 아가 어린이들이 되어요. 축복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믿는 자는 주와 함께 부활하리라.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해요.
기도할게요. 오늘은 죽음을 뚫고 나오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부활절이에요. 우리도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믿고 의지하며 매일매일 살아갈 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